커플이십니까?
네, 여자친구예요.
여행을 좀 다녀온 경험 있나?
아니요, 잘 여행 안 갔어요.
당일치기 여행도?
아, 당일치기는 갔다 왔어요.
뭘 준비를 해야 돼?
속옷 딱 맞춰서 입어.
굉장히 마음이 설레고 들뜹니다. 우리 누이가 어디 여행을 떠나고 싶다고 그러더라고. 그 무슨 뜻이겠어? 나랑 여행을 같이 떠나고 싶다는 얘기잖아. 근데 내가 어디 여행을 가본 적이 없어. 그거 어떻게 좀 알려주라. 뭘 준비해야 되고 하는가?
핸드폰에 검색하면 다 나와요.
어떻게 검색을 하라고? 이거를 눌리라고? 이거 눌리면 전화요금이 얼마나 나오는데 이거 안 돼. 이거 잘못 눌리면 패가망신해요. 준비해야 될 거 뭐 있잖아. 뭐 챙겨가야 될 거 이런 거.
물어보러 한번 가볼까요?
그래 그래. 강남역 아니 제일 또 유행하는 시내. 자, 한번 물어보러 가보자. 가보자. 저 지오다노 앞에서 사람들 모이는 집결 장소 아니야?
어떻게 알아?
알지? 강남역 지오다노 아니지?
사람 다 됐네.
그럼 다 됐지 뭐. 아, 여기 또 젊은이들이 있네. 이 친구들한테 물어보자고. 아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친구입니까?
아, 맞아요.
네.
아니 내가 누이랑 여행을 계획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. 아, 그것도 물어봐야 되구나. 난 친구가 있나?
네. 이제 새로 남자친구 사귀어서 크리스마스 때 판교 이쪽 가까운 데로 가요.
아, 어디가? 1박 2일로?
네.
사귄 지 얼마 됐는데?
1, 2, 2.
2주 됐는데 1박 2일로 놀러 가고 안 돼! 1년 뒤에 가, 1년 뒤에. 취소해. 안 돼. 당일로 바꾸든가.
네.
전 남자친구가 200일 정도 됐습니다. 전주 한 번 여행 갔었는데 결혼식을 가야 할 상황이라서 이왕 가는 김에 같이 여행도 가자. 광주를 갔다가 정읍을 갔다가 전주를 갔다가 이렇게 돌아다녔거든요.
계획을 잘 잡는 스타일인가?
맞아요.
여행 플랜 계획표 갖고 막 그런 게 있어?
있잖아.
다음 주에 제가 후쿠오카를 가거든요. 확정은 아닌데 그냥 간단하게만.
우와! 8시 10분 공항 도착부터 시작해서 지하철을 타고까지 다 있네. 제이야?
아니요.
둘이는 여행을 간 적이 없나?
많아요, 많아요.
많아요, 많아요.
많아? 둘이 성향이 아예 다른 것 같은데?
네.
네, 달라요.
이렇게 되면 스트레스 받잖아.
이 친구가 짜면은 밥을 먹고 카페를 간다던가 그래야 되는데 막 카페를 갔다가 밥을 또 먹으러 가자 이런 식으로 좀 이게 꼬이기 때문에 차라리 이 친구가 하고 싶은 걸 다 물어봐서 이 친구 취향에 맞춰서 코스를 하는 게 낫다.
계획 잡을 때 좀 참조하는 그런 게 있나? 뭐 어플을 쓴다거나.
다
데이트팝이요. 코스로 다 찾아요. 지역마다 다 떠요. 서울 이외에도.
우와, 오.
돈 내면.
네, 어플 들어가면은
아, 돈을 내야 돼?
네.
직원 아니지?
아닙니다. <laughs>
부럽다, 이런 친구 있는 거.
같이 일본 또 가요.
후쿠오카 가는 친구가 이 친구는 아니잖아.
네, 아니에요.
맞아요.
근데 그 이후에 또 간다고?
제가 도쿄요.
도쿄, 도쿄.
국내에도 좋은 데가 많은데! <laughs>
본가가 일본이어가지고 이중국적이.
네.
집에 이제 초대를.
아, そうですか.
됐어요. <laughs>
아, 지금 한국 분들이 일본 여행도 정말 자주 가고 주의해야 될 거는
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이 헬스나 헤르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약간 성매매 업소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일본에서는 짐 이거를 지무 이렇게 얘기를 해요.
지무.
그리고 또 한 가지 인포메이션 많이 있잖아요. 화려하게 꾸며져 있는 데가 있어요. 그런 데가 또 약간 성매매 업소 이럴 수가 있거든요. 진짜 단순하게 생긴 데가 안내소예요. 딱 되어 있는 데가.
아, 요거는 진짜 팁이다, 팁.
네.
반갑습니다. 잠깐 인터뷰 됩니까?
네.
커플이십니까?
네, 여자친구예요.
얼마나 됐어요?
저희 이제 1년. 네.
여행을 좀 다녀온 경험 있나?
아니요.
아니, 형 혼자 여행 안 갔어요.
당일치기 여행도?
아, 당일치기는 갔다 왔어요. 강릉이랑 부산도.
제부도.
당일로 가기에는 조금 다 거리가 있는 곳이긴 하네, 근데.
아.
근데 어찌됐건 남자 입장에서는 뭘 준비를 해야 돼? 뭐지? 뭐지 이 웃음?
<laughs> 아, 뭐 딱히 들고 갈 게 있나?
무슨 의미의 웃음이죠? 여기는 원래 남자들은 여행 갈 때 그렇게 신경을 쓰지 않아. 우리 여성분.
속옷 딱 맞춰서 입어요.
<laughs>
저도 그때는 이제 캘빈 클라인이나 리바이스. <laughs>
여행도 본인 스타일이 있잖아. 좀 맞는 편인가?
극 J라서 시간도 다 딱딱 맞춰가지고.
근데 갑작스럽게 이상한 애가 튀어나와가지고 돌발 변수가 생겼잖아. 지장이 없나? 앞으로 계획에는.
아, 근데 6시에 있는 줄 알고 <laughs> 6시에 약속이 있어서 마음이 좀 편한 상태.
시계가 없잖아. 예를 들어서 동남아로 놀러를 갔어. 4박 5일로 챙겨가야 될 짐이 많잖아.
저는 매일 다른 옷을 세트를 맞춰가지고.
여자친구도?
저희가 내년에 스페인을 가는데요. 7월 말 8월 초에 가는데 벌써 지금 어떤 옷을 입을지 우리 <laughs> 그 얘기했어요.
둘은 잘 만났다. 이런 걸로 싸울 일이 없겠다. 근데 이제 여행의 성향이 박물관이나 유적지 이런 데를 보고 싶어. 상대방은 다를 수가 있잖아.
여친구가 박물관, 역사.
그래.
아, 나는 이제 박물관만 가면 피곤해져가지고 <laughs>
제가 나폴레옹 나오는 영화 유럽 역사를 알면 좋다 해서 보자고 했는데 <laughs>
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어요. <laughs>
혹시 하시는 일이 약간 역사 관련된.
아니요, 아니요. 저 스페인어 통역해요.
그러면 아, 그래서 스페인을 가기로 했구나. 근데 어떻게 스페인어를 통역을 할 생각을 했지?
아르헨티나에서 태어나가지고
아, 그래서 하늘색을 입고 있구나.
아.
그러면은 아르헨티나 여행하고 싶어하는 분이 또 있잖아. 팁이나 이런 건 조심해라 이런 게 있을까?
한국 사람들이 이제 핸드폰 이렇게 들고 다닌다거나 카페 가면 이렇게 놓고 그냥 앉아 있는데 훔쳐가요.
내 건데? 남이 보고 있잖아. 그냥 훔쳐가?
봐도 그냥, 예. 제 친구가 버스 타고 있었는데요. 통화하다가 창가에 이렇게 기대는데 오토바이가 지나가면서 <laughs> 핸드폰 가져갔어요.
그러면 아르헨티나 분이 전화를 받겠네. 방금 <laughs> 주인이 바뀌었습니다.
네, 핸드폰 꺼졌어요.
무섭다. 근데 이렇게만 얘기하면 아무도 아르헨티나 안 갈 것 같은데 좀 스페인어로 아르헨티나 오세요 뭐 이런 거 좀 해줄 수 있나?
Hola a todos, espero que vengan muchos a Argentina, vengan a tomar vino, a comer asado y a ver tango.
오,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잘하는 것 같네.
<laughs>
아르헨티나 분을 또 만났네. 아르헨티나에서 이거를 들고 가다가 이렇게 하면은 훔쳐가고도 좀 짜증나겠다.
여기를 가면은 예뻐질 수 있나 봐. 여기 또 예쁘신 분이 또 두 분이 계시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두 분 뭐 관계 어떻게 되십니까?
언니 동생.
학원 친구.
여기가 언니겠네?
네.
남친구가 있나?
없어요, 둘 다.
남친구랑 여행 가본 적은?
있어요. 제주도.
제주도?
강원도.
어떤 걸 좀 준비를 했어?
사진 잘 나올 수 있는 곳.
여행 가는 목적이 예쁜 사진을 남기기 위해서.
네, 무조건 무조건 사진 집착녀라 가지고.
SNS나 이런 거 보면 예쁜 음식 찍으려고 하는데 남자친구가
진짜 싫어요.
이러면 진짜 화내?
네. 그것 때문에 싸운 적은 많아요.
그럼 약간 사진을 좀 잘 찍나 그러면?
잘 찍어요.
잘 찍어줘?
네, 잘 찍어요.
나 한번 찍어주라. 뭐 모델에 따라 다르다 그런 얘기 하면 안 돼. 됐어? 일단 보자. 나쁘지 않은데? 아, 이쁘네. 잘 찍네.
저는 핀터레스트에서 디즈니랜드를 쳐요. 그럼 이제 외국인들이 거기 앞에서 찍은 <laughs> 포즈들이 있어요. 찍어주는 친구한테 나 이렇게 찍어줘를.
예시 사진을 먼저 찾아가지고 이렇게까지 한다고?
네. 네. 네.
보니까 막 그런 게 있더라고. 막 뭐 최대한 밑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막.
그거는 너무 과장된 것 같다 생각해요.
그러면은 사진 그 노하우가 있으니까 내가 우리 이 친구분을 한번 찍어줘 볼게. 옆에서 좀 코치를 좀 해봐봐. 어떤 느낌을 연출하고 싶지? 어떤? 아, 여기 왔다?
아니, 그거 너무 오버는.
됐다 됐다.
아니, 근데 저는 여기서 문제점이 하나 있다고 생각해요.
봐봐, 어때? 문제점?
이거 한 장만 찍어주면 안 돼요?
왜? 본인이 한번 찍어줘 봐봐. 집중한다.
더 자연스럽게 나와요.
자. 오, 오,
되게 자연스럽게.
오, 야, 이거 너무 예쁘다.
짜잔.
이거 봐.
짜잔.
근데 보통 이렇게 사진 찍는 거는 돌잔치 갔을 때 애기들 여기 봐! 여기 봐!
해요.
아, 그렇게 해야 더 자연스러운 미소가 잘 나온다.
응.
야, 이거 팁이다, 팁. 나도 하나 배웠어. 강남에 왔으니까 딱 약간 벤치에 앉아가지고 멋들어지게 사진 하나. 저 잠깐 합석 좀 해도 됩니까?
아, 네.
아, 예, 예. 뭐 하다가 지금 쉬고 있어요?
아, 여자친구 옷 구경하다가 그래가지고.
샀어요? 어?
아, 아직 고르는 중.
어떤 옷 살라고?
막 어깨 이렇게 까이고 막 그런 거.
안 되지, 어깨 까이고 지금 겨울인데.
그쵸. 아니 지금 겨울인데 누구 보여주려고 막.
그렇지, 안 되지. 만난 지 얼마 됐고.
반년 넘었습니다.
아, 좀 됐네.
근데
둘이는 여행 간 적이 있나?
수원 행궁동 갔다 왔습니다.
1박 2일로?
아니요, 당일치기로.
당일치기로?
당일치기로.
오케이. 행궁동 놀러 간다고 막 준비를 또 했을 거 아니야.
사진 이제 못 찍어주면 혼나니까 아, 연습을 해줘.
연습을 했다고? 와! <laughs> 어떻게 뭘 조각상을 세워놓고 연습을 했나?
아, 일단 좀 각도 좀 연습해보고 사진 기본 앱도 설정도 해보고 그렇게 했는데도 안 돼가지고 아,
아, 진짜? 그럼 혹시 거기는 왜 가고 싶었던 거야?
릴스 넘기다가 이렇게 화려하고 막 엄청 예쁘고 그래가지고 갔는데 너무 예뻤어요.
그럼 이제 또 다른 여행지를 또 가고 싶을 거 아니야? 어디 가고 싶어?
근데 샤프로 가고 싶어요.
남친구랑. 또 릴스 이렇게 넘기다가 또 본 거야? 추운데 더 추운 데로 간다고?
그게 낭만이죠.
꽝꽝 얼어 죽을라 그러나.
함께 가면 따뜻하잖아요.
손 안 놔? <laughs> 우리도 이런데 온 김에 단체로 보톡스 이런 거 맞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어디 맞고 싶어?
그냥 뭐 남들 좀 주름 좀 없앨 수 있나? 다 이제 어이 안 돼 안 돼.
아, 반갑습니다. 아, 예, 아유, 예의가 바르시네. 관계가 어떻게 되십니까?
학교 동기.
남친구는?
둘 다 있어요. 지금 군대에 있어서.
아. 혹시 여행 간 적이 있나?
저는 강원도로 자주 가요.
강원도 사람이야?
아니요. <laughs> 아, 남자친구 할머니가 강원도 분이셔가지고.
할머니 댁에서 같이 자나?
아니요, 그냥 방 근처에서 구해가지고.
할머니 댁이 옆에 있는데! 그럼 갈 때마다 인사는 드려?
아니요.
인사를 드려야지! 곤쭐 나야겠네 이거. 우리 친구는?
저요? 저는 보라카이 갔다 왔어요.
보라카이를? 보라카이는 무조건 그 당일에 안 될 텐데.
그죠?
이런? 얼마나 사귀었어?
군대 빼고 2년 좀 넘게.
그러면 여행을 간다고 했을 때 부모님한테 다 얘기 허락 받고 가나?
네.
아 진짜?
저희 집은 약간 거짓말하는 게 더 안 돼서.
보라카이 갔을 때 뭐라 그랬어? 야, 아빠야 뉴스데스크 딱 보고 있다가 너가 얘기해봐.
나 보라카이 가.
누구랑?
남자친구랑.
자식이?
아 근데 안 하고 어디로 가?
그렇게 안 해?
저는 약간 이런 식으로.
그럼 뭐 내 돈으로 갈 거야 이랬어?
줄 거야?
<laughs> 왜 주셨어?
네.
되게 쿨하시네. 그러면 여행 갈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사람마다 다를 거 아니야?
맛집 알아두기, 카페 알아두기.
오.
액티비티.
액티비티 때문에 보라카이를 간 거야?
네.
물속 들어가는 거?
이런 거랑 패러세일링 하러 갔어요.
그럼 이제 남자친구 이제 전역을 했어. 어디 가고 싶어?
저 다낭이나 세부 가기로 했어요.
이미 가기로 했어?
고래상어 보러 세부.
<laughs> 그러면 이거는 어느 정도 생각하고 있나? 부모님한테 돈 달라고.
아니요, 남자친구 군적금.
군적금?
네.
해봤자 얼마 된다고?
1,400?
어? 1,400? 나 병장 때 월급이 10만 원대였는데.
아, 적금.
아, 또 따로 있어?
네.
아.
남자친구가 다 내요.
와, 진짜? 아, 근데 그거는 그럴만하다. 기다려줬잖아. 아, 근데 1,400이면 유럽도 갈 수 있겠다.
아니, 너무 강탈하는 느낌이어서. <laughs>
아, 부럽다. 재밌게 즐기고. 자, 대장! 곰신 화이팅!
강남 어때요?
뭐 시내 똑같지 뭐. 좀 쉬었다 갑시다. 언제 계셨지? 커플이에요?
네.
얼마나 됐어요?
저희 오늘 100일이에요.
아, 진짜? 강남에 즐기려고 나왔구나. 원래 어디 사시는데?
저희
천안 살아요.
천안에서 여기까지 왔어?
네.
이게 첫 여행인가?
아니요, 이제.
아니야? 가고 싶은 여행지 같은 게 있어?
제 생일이 1월 달이거든요. 일본 삿포로.
<laughs> 잠깐만. 너 릴스 봤지? 릴스 본 거 아니야? 근데 지금 100일이 됐어. 한 달 뒤에 또 생일이야. 그럼 남자친구는 굉장히 부담된다고. 100일도 챙겨, 생일도 챙겨. 너는 생일이 언젠데?
저는 11월 달이요. 저저번 주에 생일이었습니다.
그때 어디 갔어?
그때 제가 이래가지고.
<laughs> 여자친구면 개꿀이네. 아싸! 아니 그러면은 여행 경비 많이 들잖아. 그럼 좀 아껴야 될 거 아니야.
근데 저는 원래 여행 같은 경우는 가성비로 안 가고 배불러도 아 먹어보고 싶다 하면 한 입이라도 먹게 이제 사보고.
여행을 좀 다녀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? 지금 배가 많이 고픈 상태. <laughs> 여행 필수품 같은 게 좀 있을 거 아니야.
화장품 일단 꼭 챙겨야 되고 옷도 챙겨야죠.
또.
4박 5일 가면 이제 옷 한 10벌 챙겨가지고
어? 무슨 10벌이나 필요해?
고데기도 챙겨야 되고 신발 3개 정도 챙겨야 되지 않을까요?
그러니까?
약 챙겨야 돼요.
그러면 만약에 삿포로를 이제 오케이 가기로 했어. 부모님한테 얘기할 거야?
해야죠. 친구랑 간다고.
남자친구가 아니고 안 되지!
아니, 그냥 친구.
솔직히 얘기해. 남친구랑 둘이 삿포로 간다고 생일날. 친구 누구?
채연이.
채연이? 너 세연이 찬스 몇 번 썼어?
2번?
<laughs> 그 만약에 저녁 뭐 먹니? 세연이랑 같이 사진 찍어 보내봐 이러면
아이폰에 누끼 따는 게 있거든요.
그걸 따서 합성을 해?
네.
그거를 써먹어 본 적이 있어?
한 번?
<laughs> 그 속았어? 근데 만약에 들켰어. 그럼 어떡할 거야?
싹싹 빌어야죠.
지금 빌어. 혹시 모르니까.
엄마 미안해. <laughs> 세연이랑 한강 갔다가 자고 갈게. <laughs>
여행은 일단은 철두철미하게 준비하는 거를 다들 좋아하네. 어? 어? 누이가 전화 왔어. 아! 누이! 아, 아니 저기 여행 가고 싶다 그래가지고 내가 여기 저 뭘 준비해야 되나? 둘이 가는 또 첫 여행이니까. 어? 내가 이거 조카랑 간다고? 아니 조카랑 둘이 왜 가? 나 그거 알아본다고 서울까지 올라왔는데 조카랑 가면 안 된다니까. 조카! 씨. 여보세요? 이런 씨. 나 안 되겠어. 내가 그 조카 표를 강탈을 하든가. 내가 이런 조카 새끼 진짜. 씨. 조카야!
제가 사진 찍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잘 찍어줬으면 좋겠어요.
사진 못 찍어? 지금 한번 찍어봐봐. 어떻게 찍는지 내가 좀 평가를 해보자. 모델이 포즈가 좋네. 어, 어때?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
아, 너무 별로예요.
왜? 본인이 남친구를 한번 찍어봐.
네, 제가 찍어줄게요.
아니 열정적으로 찍어주네.
제가 더 잘 찍었죠?
제가 더 잘 찍은 것 같은데.
똑같은데? 이거랑 이거랑 똑같잖아. 똑같잖아.